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을 맡고 있는 대표님이 직접 모델 에이전시에 연락을 해서 임영웅님 측에 수락을 받게 된 그 초조한 마음, 또 비화, 장문의 글을 통해 직접 좀 마음을 밝혔는데요. 이 소식과 임영웅님의 쇼츠 영상 좀 소개를 같이 좀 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님이 유튜브 쇼츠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제목을 보면은 잔망킹 임영웅의 밴드 속의 모험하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약 오십구 초짜리 영상이고요. 쇼츠에 올리기 위해서는 일 분이 넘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편집을 해서 올렸습니다. 임영웅의 콘서트 때 모습이죠. 밴드를 소개하는 이제 잔망웅의 모습, 영웅이 없다라는 이제 그런 포즈, 마이크를 기타로 활용하는 모습, 섀도우 기타 마스터라고 나오네요. 웅다운 펑크, 춤추면서 리듬 타고 있죠. 정말 공연에 진심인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또 웅의 향기, 발레 포즈죠. 한번 턴하는 모습, 자신만의 어떤 필에 빠져서 이렇게 뭔가 노래와 이 밴드와 하나가 되는 이제 그런 모습이죠. 결론을 신난다라고 좀 자막에 나오는 상황이네요. 정말 재치 있는 표정과 모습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임영웅님의 실황 중계가 다가옴에 따라서 쇼츠를 좀 공개를 하는 것 같습니다. 기사가 많이 나오고 또 그 기사 아래는 임영웅의 실황 중계가 티빙을 통해 방송이 될 예정이다라고 나오겠죠. 너무너무 알찬 쇼츠 영상이 좀 아닌가 싶네요. 팬들 반응을 보면은 비와 당신 부른 사람 맞냐고 귀여워 죽겠어. 웅다운 펑크 너무너무 좋다. 드럼 짠하다. 당황스럽다. 너무너무 귀여워. 너무너무 매력이 있네. 아, 공연 보고 싶다. 그러니까 지금 임영웅이 비와 당신 불렀잖아요. 너무너무 분위기 있고 정말 감성 젖은 이제 그런 무대였는데 잔망스러운 모습을 보니까 반전이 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또 팬분이 질문을 올렸어요. 티빙 질문, 티빙 스탠다드 가입했는데 사 케이 송출 프로라고 써있는데 업그레이드 하면은 사 케이로 신청 가능해? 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거 아닙니다. 댓글을 보면은 송출 사 케이 지원 안 해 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리미엄까지는 하실 필요 없고 스탠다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또 팬분이 사진을 좀 올렸어요. 보면은 갤러리 정리하다가 추억 소환한다 하면서 영웅님이 옛날에 한강 버스킹 할 때 모습인데 이렇게 누군가 영웅님을 찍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재치 있게 손으로 이렇게 카메라를 막는 이제 그런 모습이죠. 이 관객분도 좀 웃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응을 보면 어우 부럽다. 한강 건너 불구경만 했다. 저 손으로 내 눈 찔러도 용서해 줄 거야. 그랬더니 크크크크크 라고 말을 하네요. 아, 오비요. 볼 때마다 저분 빙의하고 싶어.
많이 좀 부러워하고 있는 상황이죠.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티에스 샴푸 모델로 발탁이 됐습니다. 티에스 샴푸 대표 장기영님은 임영웅님의 공식 팬카페에 가입을 해서 글을 좀 남기기도 했는데요. 굉장히 진실된 이제 그런 내용이었죠. 근데 이렇게 팬분들이 가서 장기영 대표와 함께 사진을 찍고 설명도 듣고 굉장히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게 인스타그램에 공개가 된 사진이에요. 볼까요? 지금 장기영 대표님이 건행을 하고 있습니다. 옷은 이제 임영웅님의 굿즈 옷이죠. 활짝 웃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제품 사진도 좀 보이고요. 이렇게 지금 앉은 상황에서 좀 이렇게 건행을 하고 있는데 옆에는 이제 임영웅 팬분이 좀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 대표님 얼굴 굉장히 밝죠? 그리고 이렇게 임영웅님의 팬분과 직원이 좀 제품에 대한 설명을 좀 주고받고 있는 좀 상황입니다. 정말 엄청난 거 좀 알 수 있습니다. 장기현 대표님이 임영웅 가수를 모델로 발탁한 이유를 적었습니다. 저는 모델을 선택할 때 미리 인터넷을 통해 관련 정보를 엄청 많이 서치를 합니다. 네이버나 유튜브를 통해서 특히 많이 보고 평판이 어떤지, 인성이 어떤지 등을 먼저 봅니다. 그리고 주위 지인분들에게 어떨지 물어보고 그리고 나서야 모델 쪽에 연락을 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가수 임영웅님이 자꾸 보이길래 본격적으로 고려를 하게 되었고 인터넷 기사와 유튜브를 보면서 눈이 번쩍 띄었습니다. 왜냐하면 선한 이미지의 영향력이 너무너무 좋았기 때문이죠. 저는 솔직히 트로트를 아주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미스터 트롯이나 미스터 트롯 같은 프로그램을 즐겨 시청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임영웅님이 우승한 거는 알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수 임영웅님도 트로트 가수라고 해서 처음에는 어떤 노래를 부르는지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모델 검토를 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임영웅이 발표한 I'm Hero 앨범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부르는 노래가 트로트가 아니라 대부분 발라드 쪽이었고 듣는 노래마다 어찌 그리 심금을 울리는지 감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역 같은 노래는 트로트풍인데 듣다 보니 이것도 좋네요. 그때부터 아침에 눈 뜨자마자 네이버와 유튜브에서 임영웅 관련 기사를 찾아보고 노래를 듣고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꼭 임영웅만이 우리 샴푸에 어울리는 퍼펙트 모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과 영웅시대 분들이 하는 착한 기부 활동을 보면서 마음을 확고히 굳혔습니다. 곧바로 모델 에이전시에 연락해서 임영웅님을 모델을 쓸 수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물어보고 나서 다음날 저녁까지 연락을 기다렸는데 연락이 없어서 얼마나 초조하던지 죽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가 일 년 같더군요. 혹시나 모델 제안을 거절하면 어쩌나 해서 노심초사했었습니다. 이틀 후에 기쁘게도 모델 제안을 수락한다는 통보를 듣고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임영웅님이 어렸을 때부터 고구마 장사, 편의점 알바, 가구공장 정말 안 해본 일이 없더라고요. 사실 저도 대학교 때 가정 형편상 고생하면서 어렵게 졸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학비가 없어서 힘들게 알바를 하면서 벌었는데 그때 생각이 났습니다. 어렸을 때 고사리 손으로 알바를 하는 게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인지 알기 때문에 영웅님이 얼마나 대단한지 또 그런 경험들이 오늘날의 대단한 자리에 올라간 걸 알기 때문에 더욱더 존경스럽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살아왔기 때문에 어려운 이웃을 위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일을 하는 원동력이 아닌가 싶어 더욱 좋네요. 앞으로 임영웅입니다. 영웅시대처럼 사회적으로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임영웅님과 티에스 샴푸 많이 사랑해주세요 라고 좀 말을 했네요. 아, 정말 스토리가 엄청납니다. 이 대표님도 정말 영웅님처럼 대학 때 안 해본 알바가 없네요. 또 이제 임영웅님의 계약 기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정확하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정말 대표님의 진한 속마음을 좀 알 수 있는 그런 장문의 좀 글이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이렇게 포부를 밝히고 정말 실천을 했습니다. 보면 티에스 샴푸 프로덕트 히어로즈 창단 및 피비에이 팀리그 선수 출정식 실시 이렇게 했습니다. 이 친구들 좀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가운데 대표님 보이죠? 아, 정말 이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바로 실천을 하는 대표님의 모습이네요. 그 대표님의 긴 글을 통해서 진실된 마음을 좀 알 수 있었네요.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팔월입니다. 티빙 가입하시면 되고요. 베이직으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또 해외에 계신 분들은 인터파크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또 스마트폰에 티빙 앱도 좀 다운로드를 받으시고 설치를 해서 로그인을 좀 해서 활성화를 좀 시켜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 통계에 들어가는 거니까요. 안 하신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